풀 아니야, 훌이라고 해야 돼. 훌, 훌라운도, 훌라운도.
<laughs> 라운드 생각할게요.
그래야 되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어, 대학이 어디죠? 대학 교수.
여기 그 라인 맵이요. 그 중간에 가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네네.
라인 하겠습니다.
오늘 최승우 한주 원챔.
어우.
뭐 해줄까?
죽음에는 명예가
그 똑딱이 안 집어넣어.
명예에는 벌이 따른다.
뭐 하실?
그거 그거 여기서 하면 관측병밖에 더 되냐?
아, 나 근데 이거 맞아?
틀 수 있을런지.
아마해 메르시에.
아나 해라. 우린 라인 눈물 질질 흘린다.
아,
오, 사, 삼, 이,
이거 방송 좀 켤게요.
싫어.
일 라운드.
어, 하나 하실래요?
이란님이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가고 있는데 너무 심심하다고.
어떻게 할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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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하잖아.
서위.
더위 더위.
sweet하네.
서윗걸.
<laughs> 그 교수님 연애할 때가 생각이 나요. <laughs>
자, 좀 주방 한번 드릴게요.
땡.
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빠지고.
어, 나 이거 조준선 안 맞춰놨었네.
왜 안 맞노? 한조 필.
아, 주령님.
자리야, 방벽 깨는 중.
어, 저 처맞는 중.
heal ban heal ban.
여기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안 했거든요?
어, 힐 밴 안 들어가네.
오케이, 오케이.
나 힐 줄래요? 힐 줄래요?
라인 떨어졌다.
오케이,
주는 재워놨어요. 주는
잡았
오케이, 오케이.
재워놨어요.
잡았어 잡았어.
이거 앞에, 앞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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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필.
heal ban heal ban. 아나 heal ban.
아나, 아나, 여기 완전 필.
어, 우리 팀 잘해.
여기 아나, 완전 필.
나이스, 나이스.
안 맞아.
오케이. 나이스.
오, 살렸고 살렸고.
뭐야? 우리 라인 잘해.
우리 맹고. 우리 맹고 왜 안 죽지? 뽕 찼어요.
땡.
힐 줘.
고에너지예요, 자리야님.
네.
콜하면 드릴게요. 아니, 뽕도까지는 조금.
한조 컷. 그럼
라인한테 돌리셔도 돼요.
아, 예, 고에너지면은.
이거 저 망치 뛸게요. 어, 방벽 없음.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번 빼, 빼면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 나왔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어!
어, 에, 에, 에.
너무 많이 썼네. 안 써도 되는 거였는데.
다음 턴 자탄 한조 하면 됩니다.
상대 라인 돈다.
알겠습니다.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음, 뽕 괜히 썼다.
징표를 남겼다.
왜 이렇게 어지럽냐.
그 복사돼가지고 먹은 거.
아,
먹은 게 어떻게 복사가 돼?
다, 다 뱉었거든.
좋았던 거 아니에요?
아, 빼자, 빼자.
Oh my god.
네.
어, 저 갈렸어요?
어, 거기, 거기 아니야. 나 깜짝 놀랐어, 요시님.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탄 가능.
<laughs>
잠깐 나 죽인다.
어, 이거 싹 다 힐 밴인데.
어, 맛있어.
어, 너무 깔끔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탄.
좋아요.
뭐 살아있나 본데?
어, 거기 안에 일 대일 이길 수 있구나.
오, 맹고.
어, 맹고.
귀여운 오른쪽 주먹으로
어, 뭐야.
잡아버렸구만.
누구 잔다. 라인 잔다. 나이스.
뭔 소리야. 아, 걔한다. 걔한다, 걔한다.
구십 퍼센트.
라이언 용검 한번 올만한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용검 재운다는 마인드.
자리, 자리, 자리 먼저. 겐지 본중, 겐지 본중.
기존! 오씨!
오.
응.
아이고, 아, 이거 자탄 야무지네.
아이고.
까비, 까비.
괜찮아요. 한번 빼고 갑시다. 우리 공 많아요.
아니 나 우리 라인 망치 모션 보고 상대 라인 망치 모션인 줄 알고 초월 반응했는데
어, 너무 차요.
<laughs>
나는
그, 잠 좀 깨라.
명예를 되찾겠다.
상대 지금
트레 나왔어.
이거 내가
트레, 야 트레, 트레, 트레 오른쪽 하이딩 이거 잡아놓을게.
정면에 한조, 한조님이
용의 눈으로 봐라.
이거 트레 잘 숨어있는 줄 알 거거든?
라인 조금만 천천히. 네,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트레 역행 없어.
한번 드릴게요.
넹.
오케이. 아, 뺐다가, 뺐다가. 적 주방 있어서 한번 뺐다가요. 네, 나이스. 힐 밴 빠지고.
공 쳤어요.
어, 자방 빠졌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형들. 자리야 던졌어요. 자리야 던졌어. Nice, nice.
나이스.
자, 윈스 개피.
오!
까비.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다, 들어왔다.
할만해, 할만해. 우리, 우리 많아, 우리 많아. 트레 어디 갔노?
아이고.
나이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브리컷.
자리야 필. 뒤에 자리야 필. 자리야 쪽에 자리야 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잡으러 가는 중, 잘해보러 가는 중. 뭐 저기 있네?
오케이.
나이스 팀.
너무 좋고. 아, 나 조준선도 안 맞춰놨었네. 조준선 뭐였더라?
어?
바람님 진짜 숨 넘어가기 직전에 나한테 힐 달라 하네. 안 줄 수가 없잖아.
너무 좋아야지, 진짜로.
나 때는 말이야 차라리 죽었어.
<laughs> 내가 중대장이었을 때 그런 애들 다 쳐내고 올라갔어.
세상에, 세상에. 냐고, 진짜.
저 케이티엑스에서 저 들으시는 분 한 분 있어요.
뭐야 왜 안 와? 왜 안 해? 왜 안 해? 우리 팀 뭐, 왜 두 명 잠수야?
아니, 아니야. 설정 바꾸고 있었어. 내 친구가 강조를 바꾸라더라고.
어, 식빵을 잘
어질어질하대.
오른쪽, 오른쪽.
굴렀어야지.
방방이, 방방이 와요.
방방이. 방방이 여기 음파 밖에 얼어버렸네.
음, 대가리 조심.
오케이. 저 한번, 한번 떨어질게요.
아직, 아직, 아직.
나 힐 되나?
어, 잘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어, 불사 빠졌어요. 어, 나 아파, 아파, 아파,
주방이.
자리 컷.
아파, 아파, 아파. 한번 뛸게요.
한조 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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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해바꿔, 해바꿔, 해바꿔.
아이고, 둘 자르긴 했는데.
오케이, 다시, 다시.
저희 자리야랑 한조 없어요 지금. 아나 수면도 빠졌어.
어, 나 자요.
아나 수면도 빠졌어. 천천히 하면 돼.
힐 밴 빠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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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힐 밴인데, 아이고, 까비.
아이고.
해배 싹 다 해배, 싹 다 해배.
어, 우리가 더 많아. 아직 우리가 더 많아.
이, 이 층 먹었어요, 일단.
확인.
확인, 확인.
윈스 뛰었다.
가요, 가겠습니다.
윈스한데.
나, 나 힐 좀, 나 힐 줘야 돼.
한조 컷.
오, 죽어있어, 죽어있어.
나이스.
이거 한번 갈게요. 이제 저 좀 먹자. 오케이.
잡아버렸어.
딜라인, 딜라인 힐 밴. 어, 힐 안 들었네.
여여여여여여여여여. 여기 다방 없는 자리야 잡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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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어, 이거 그냥 자탄 기다릴게요.
네.
빨리 채우실 것 같아.
힐 받고 가세요.
네.
뭉쳤어요.
아, 일로 가면 힐이 안 되는구나.
응, 안 보여, 안 보여.
아, 뭐, 너무 아파요.
아, 내려와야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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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윈스원, 윈스원. Oh, shit.
아이고.
어.
까비.
어, 우리 세 명 없어요. 세 명 없어요.
어이, 못 지웠네, 이거를.
내가
아, 다시 힐 받았지롱. 오! 자살.
아, 이거 실패했다.
안 돼.
쏘리, 쏘리.
어, 누가 막 소리 질러.
우리, 우리 하나 어디 갔는데?
아니, 나 윈스턴한테 물리길래 그래서 자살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씨. 너 인생이 그렇게 쉬워, 임마? 나 한조님이랑 자강두천하고 있는 중.
아니, 비명 소리가 너무.
자강두천. 이겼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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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저걸 왜 이기노?
올.
죄, 죄송해요. 자탄 먼저 써, 써버렸어요.
괜찮, 괜찮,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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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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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너 말하자마자 써버리는데. <laughs>
오.
재워본다, 재워본다. 어, 이거 못 재운다, 못 재운다, 못 재운다.
자리야, 머리 한 대.
일단 나 이거 포장
뭐야?
어, 이거 점프해.
먹고 있는데.
저 개피야, 개피야. 윈스 개피야, 저거.
나이스, 나이스.
너 하나 빠져나간 중, 하나 빠져나가는 중.
저기, 저기, 저기 안와 있거든요? 어, 여기 살아나가는.
바로 잡아줘. 한조 이단 점프 없어.
여기 한조. 바이.
나이스 팀. 윈스원.
거기 힐 받아가세요. 그 치명상분?
윈스컷. 아나원.
치명상분 나인가?
<laughs> 한 줬어요, 한 줬어.
도망가. 치명상분이래.
<laughs>
치명상분이.
당신이잖아요, 당신. <laughs> 그래.
나야? 그럼 알아서 힐 링거 꽂아라.
<laughs> 저 앞에 나가가지고 딜 넣고 있었으면서.
약간 말투. 김신영 같아, 김신영.
알아서 꽂아야지. 그 내가 언제까지 일일이 그 힐 달라고 말을 해야 되나.
거기 앞에 혼자예요.
네, 저 공이에요.
오, 멋있어. 역시 머스타드 팔꿈치.
머스타드, 머스타드.
오케이.
밀어줄래요?
오케이.
열심히 노력 중. 브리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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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명 갇혀있는데. 안 돼, 도망가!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이야.
이 대 교환이야, 이 대. 어이구, 까비.
아이, 까비.
자탄 한조 하면 되겠다, 다음 턴.
미안하다.
던져버렸다.
또?
오, 언니 뭐야.
왜, 왜 유신님 나 안 데려가? <laughs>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어.
오케이.
뽕 줄까요?
비비는 김에. 지구 끝까지 따라가야지.
아이고.
안 돼. 그러다 내가 죽었어.
어, 같은 방향인데? 나이스.
오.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아 뭐야, 레킹볼 언제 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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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설치류가 굴러다녀요.
와, 에이, 야, 몰라.
레킹볼 필이에요?
나이스 개구리. 한조 너무 못해.
음, 나이스.
이번 라운드에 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겨버렸네.
교수님 왕전의 아이디가 디제이 루시우였어.
최고의 플레이.
<laughs> 너 파츠가 안 할 줄 몰랐어. 오, 달달하네. 아, 이거 올라가서 머리 밟고. 아,
오.
저 칠천팔백으로 저 먹기 좀 그렇다.
아, 가족 사진. 가족, 아, 가, 가족 사진.
<laughs>
아, 가족.
탁월합니다.
아, 잠이 덜 깼어.
많이 아픈가 봐.